안녕하십니까. 서구 노인문화센터 풍물강사 김영의입니다. 아, 먼저도 십 강까지 했는데요. 예, 앞으로는 이렇게 유튜브로 안 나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직접 하는 것이 더 훨씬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아, 코로나 극복을 빨리 해서 아, 여기에 같이 모여서 얼굴을 마주보면서 웃음꽃 피워봅시다. 그런데 에, 지난번에 에, 십 강 끝에요, 자진모리 삼채를 했는데요. 지금도 삼채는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 가지 있죠. 여러 가지 그 변주가락도 있고, 그래서 에, 자진 그 삼채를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구음부터 더궁따 공따구 공따 구궁따, 그죠? 그래서 그게 절반입니다. 공편으로 더궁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그래서 구음 자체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더궁따 공따구 공따 구궁따 더궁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그렇죠? 그래서 딱콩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딱콩따만 들립니다. 네, 그래서 네, 이, 이, 지금 현재 에, 여러분들이 그 많이 사용하는데 에, 대한민국 전체로 볼 때는요, 한 팔십 퍼센트가 이런 장단을 많이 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배울 때 에, 올바르게 배우시면은 나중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구음부터요, 한번 하고요. 더궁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더궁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전체겠죠? 그래서 열 편에는 딱콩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이제 더궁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딱콩따 공따구 공따구 공따. 예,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그 풍물놀이 할 때는요, 좌우치기라고 하는 거 있습니다. 좌우치기. 좌우치기 할 때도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예, 우측으로 가면서 네 박자, 이쪽으로 가면서 네 박자, 덩따 궁따 덩따 궁따 덩따 궁따 더궁따 더덩따 네 더궁따 덩따 궁따 네, 그래서 좌우로 가죠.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또 좌편으로 갈 때는 또 한번 넣고 우편 갔다 다시 오고 또 갔다 다시 이 회씩 합니다. 그래서 네 번을 할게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어, 이번에는 좌우치기 했으니까요. 우리가 같이 있으면 배지기라고 합니다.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모였다가 흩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 반장단 덩땅따 더궁따 그러면 한번 들어갈 때 하고 나올 때 치고 들어갔다 나왔다. 그래서 이것도 네 번. 덩땅따. 아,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은요, 에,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나오는 이 매진가락을 한번 해볼게요. 덩덩덩 덩덩덩을 덩덩덩 여섯 번 칩니다. 덩덩덩 덩덩덩 더덩 더덩 덩 땅 따. 덩덩덩 덩덩. 아, 그렇죠? 그래서 어, 풀어 나올 때, 네, 이 반박자로 덩궁 궁따궁 발림자입니다. 덩궁. 예, 연투입니다. 이렇게 돌면서 두 번 틀어서 원래 원자리까지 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난 뒤에 바로 또 삼채로 들어가죠. 그래서 삼채는 더궁따궁따구를 많이 치니까요. 더궁따궁따구. 예, 그래서 새소리 맞춰서 이 장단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요. 예, 이 장단 두 번 치고 좌우치기, 배지기, 매진가락 전부 해서 할 때까지 한번 연결해서 해볼게요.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첫소리가 맺음가락을 치면은요, 어, 맺어주는 것이 또 있습니다. 맺어줌과 또 겹맺음, 혼맺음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요, 어, 겹맺음으로 예, 이런 식으로 됩니다. 겹맺음은. 혼맺음은요, 또, 어, 이 유튜브로 나가는 시간이 짧아서 여러 가지 다는 못합니다만은 연결한 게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배우면은, 예, 좋겠는데요. 혼맺음은 또 어떻게 치는 것을 저희가 해볼게요. 덩궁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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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쿵 따쿵 궁궁 따 더궁궁 구궁 따궁 따 덩 헤이 궁 따궁 따 해도 돼요. 그래서 읍박으로 덩궁 궁따 궁. 예, 이렇게 해서, 예, 치면은 되지만, 예, 거기다가 더 쉽게 헤이! 예, 재밌게 그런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고요. 예, 다음, 다음 시간에도 그런데 지금은 십일 강입니다. 여러분들이 십 강까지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테지고 십일 강인데요. 에, 십이 강까지만 하면은 유튜브로 나가는 방송이 거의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참아왔으니까요. 다음부터는 얼굴 뵙고 하게 그럼요. 아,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보면은, 에, 사물놀이하고, 에, 선반 풍물놀이하고 또 이렇게 구성이 다 틀리지만 전라도 굿도 있고 경상도 굿도 있고 또 웃다리 굿도 있고, 그래서 웃다리 굿에서 하면, 어, 쩍쩍이 가락이라고 하니까 칠채 치기 전에. 그래서 어떻게 쩍쩍이 가락이냐 하고 물어보니까 채로 해서 떡떡떡 못하고 쩍쩍쩍 한다는 식으로요. 그래서 에, 쩍쩍이 가락 한 장단만 제가 가르쳐 줄게요. 등등등 등등등 어흥. 예, 이렇게 때릴 수도 있고요. 내리 때릴 수 있습니다. 등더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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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더덩 덩더덩 덩. 예, 이렇게 칠채입니다. 이게 이 앞전에 쪽채기 가락이 예, 원래 다섯 가락으로 맺어집니다. 이제 짓는데요. 저희들이 예, 여러분들이 제일 알기 쉽게 덩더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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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 덩 딱 딱 딱 딱 이렇게 하면 한 번입니다. 그래서 그걸 두 번 하는데요. 덩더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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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 덩 딱 덩. 한 번 더요. 덩더덩 덩 덩더덩 덩 딱 덩 딱. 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십일 강에는요, 아, 여러분들이 그 웃다리 가락이라고 해서요, 또 그 칠채부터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육채, 칠채, 그래서 일채, 이채, 삼채 이렇게 뭐 사채, 오채, 육채, 칠채, 그렇죠? 칠채라는 게 굉장히 긴 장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채도 예, 여러분들이 꼭 알면 되지만 다음부터는요, 에, 타령장단으로 에, 십일 강 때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어, 연결해서 하는 동작을 가르쳐 드리는데요. 에, 시간 관계상 십일 강은요 여기서 줄이고 다음 십이 강 때 여러분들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